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은 간단하게 저희 사무실을 조금 보여드리고 사무실 브이로그를 한번 찍어보려고 하는데요. 그냥 별다른 편집 없이 그냥 바로바로 영상 찍을 거라서 이 부분은 재미가 없긴 할 텐데 또 보시면 또 도움이 될 수도 있으니까 한번 찍어볼게요. 네, 이제 간단하게 설명해 드릴게요. 여기는 이제 보일러실, 여기는 이제 저희 서브 창고죠. 앵글들이 있고, 그 다음에 이제 2층엔 카페가 있기 때문에 카페에 필요한 물품들을 여기다 놔뒀습니다. 왼쪽에 보이시는 곳은 저희 이제 옷을 갈아입을 수 있는 탈의실인데 여성과 남성으로 되어 있고, 저희는 유니폼이 있기 때문에 이쪽에서 편안하게 환복하시라고 저희가 마련해 드렸습니다. 그리고 대부분의 분들이 공구를 메인 창고나 지하 창고에다 놔두시는데 고장이 나거나 분실이 많기 때문에 저희는 항상 사무실에서 수불대장을 작성을 해서 가져가시고 반납하시는 방향으로 저희가 하고 있고요. 공구가 한두 푼이 아니에요. 그렇기 때문에 좀 귀찮더라도 수불대장 만드셔서 관리하시는 게 나중에는 정말 크게 도움이 되실 겁니다. 컴퓨터, 이런 자질구레한 것들 있고, 여기는 남성 탈의실. 그러면 바로 사무실로 한번 들어가 볼게요. 그리고 왜 웃긴 게 이제 여기에다가 이게 없었어요, 로고가. 근데 작업자분들이 가끔 왔다 갔다 들락날락 하시면서 머리를 부딪히고 코를 부딪힌 적이 많으셔가지고 저희가 했고, 그리고 이제 전체적으로 말씀드렸죠. 수불대장을 만들어서 관리를 하시는 게 편하십니다. 무전기도 저희가 이런 식으로 하고 있고, 이러다 보니까 고장이나 분실에 대해서는 조금 그런 부분들이 많이 개선이 된 것 같아요. TV 있고, 자리는 이제 저희 이 팀장님 자리 공석이고, 저 끝자리가 제 자리입니다. 월중 행사표는 항상 작성하고 있어요. 매일매일 달라지니까 작성하고 있고, 이제 저희는 어메니티를 이제 저희 이솝 어메니티죠. 저희 객실 내에서 저희 비치하고 있는 어메니티는 이솝 제품이고요. 그리고 호텔들을 많이 리뷰를 하고 저 유튜브 보시는 분들은 아시겠죠? 그렇기 때문에 항상 어메니티는 이렇게 가지고 오고 써보고 좋았던 것들은 나중에 저희도 한번 놔둬볼까 생각도 들어서 저렇게 비치를 해놨고요. 어메니티 같은 경우에는 항상 저희는 이렇게 가지고 옵니다. 이게 다 어메니티예요. 호텔들 다니면서 좋은 어메니티가 있거나 하면은 이렇게 다 가지고 보관을 하고 있는데, 왜 이런 걸 모았냐라고 하실 수 있어요. 근데 이제 저희도 숙박업을 하고 있기 때문에 어메니티를 저희도 고객들에게 제공을 해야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어떤 패키지를 사용했고 어떤 제품을 사용했는지 이런 것들을 참고를 많이 하고 있고요.
이 어메니티 제외하고 어메니티 말고 사인물들이 여러 가지가 있는데 저희 사인물들도 항상 이렇게 가지고 오거든요. 좀 지저분할 수 있는데 단지 내 지도나 아니면 뭐 웰컴 카드 이런 것들도 저희가 많이 참고를 하고 있어요. 어떤 식으로 디자인을 했고 어떤 식으로 뭐 다른 업체들에서는 어떤 식으로 하고 있는지도 많이 볼 수 있고, 종이의 질이라든지 뭐 종이의 폰트 뭐 그리고 이렇게 음각을 어떤 식으로 넣었는지 이런 것들도 여러분들이 이제 숙박업을 하고 일을 하시다 보면 하나하나 다 정해야 돼요. 이게 되게 골치가 아픈데 이렇게 가지고 오셔서 조금 참고하시면은 되게 도움이 많이 되고요. 그리고 이 사인물들을 그냥 지나치지 않고 가져오는 이유는 여기서 좀 많은 아이디어를 많이 얻습니다. 여기 보시면 더 시에나 제주 제가 리뷰했었죠? 프리미엄 어메니티 출시, 어메니티를 판매도 하고 객실 안에 배치도 해놓으면서 이런 식으로 굿즈도 판매를 하고 있다는 거를 저는 아이디어를 많이 얻기도 하고, 이제 워커힐 며칠 전에 갔다 왔는데 여기도 이제 bathrobe라든지 타월 세트를 판매도 하더라고요. 그렇기 때문에 이런 거 보면서 아, 우리도 나중에 타월이나 bathrobe를 우리 굿즈로 만들어서 판매를 하면 좋을 것 같다, 이런 아이디어도 얻고, 그리고 되게 좀 재밌게 봤던 건 더 시에나입니다. 객실들에 대한 잡지죠. 멋있게 이렇게 해놨잖아요. 그래서 이제 저희도 한번 잡지를 한번 만들고 싶은 거예요. 근데 이제 이렇게 똑같이 만들면 재미도 없고 저희는 페이지도 몇 장 안 나올 것 같아서 이제 고객들이 엘라이즈와 함께 멋지게 사진을 찍은 화보 컷을 찍어서 보내주시면 저희는 그거를 뭐 추첨을 통해서 혹은 멋진 사진들을 간추려서 그분들을 잡지에 넣어서 만들어 드리고, 이제 저희는 이제 홍보도 하고 그분들은 내가 나온 잡지를 선물로 받을 수 있는 거죠. 이런 것도 구상 중에 있고요. 그리고 뭐 일반 사무실과 다를 게 없습니다. 기본적으로 그냥 다 이렇게 되어 있고, 그리고 여기는 당직실이에요. 저희가 좀 관리동이 많아서 개별적인 당직실이 있었으면 좋았을 텐데 부지가 좀 작다 보니까 당직실을 이렇게 사무실 바로 옆에 놔뒀습니다. 24시간 상시해야 되기 때문에 어떤 일이 일어날지 모르잖아요. 그래서 여기서 당직자분은 여기서 이제 휴식을 취하시고, 이쪽에는 CCTV를 틀어놔서 어떤 상황에 대처할 수 있게끔 저희가 이렇게 놔뒀고요. 여기는 화장실, 뭐 샤워부스까지 비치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간단한 저희 뭐 사무실 소개를 했는데 뭐 많이 보실지는 모르겠어요. 근데 또 궁금하신 분들도 계실 수도 있고 하니까 영상 한번 켜봤고요. 그러면 저는 좀 더 좋은 영상으로 다시 한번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이게 그러면 다음에 또 뵙겠습니다. 안녕.